손태진의 삼십억 원 규모 음악 계약, 트로트 음악계에 충격을 안겨 한국가수협회 회장이 이 스타에 대해 놀라운 사실을 공개. 손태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가 음악을 시작한 이후로 트로트 장르는 한층 세련되고 현대적인 색깔을 띠게 되었으며, 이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의 최근 삼십억 원 규모의 대형 음악 계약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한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가능성을 가진 인물임을 강하게 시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그가 어떤 대형 기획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충격을 주었지만 그 이면에는 더 깊은 의미와 논란이 숨어 있습니다. 손태진의 성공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음악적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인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얼마나 깊은 음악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약이 과연 트로트 장르의 혁신을 이끌어낼 것인지 아니면 잠시 반짝인 유행에 불과할 것인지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손태진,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인가? 손태진은 이천삼십 세대까지 끌어들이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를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전통적이고 고정된 틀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가 선보이는 트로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된 편곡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임을 증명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감각을 부여하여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세련되며 때로는 감동적이고 때로는 현대적인 리듬을 가미하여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로 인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과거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문화적 코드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이끌고 있는 트로트의 혁신적인 변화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과 젊은 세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진정한 인물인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트로트의 혁신적 변형이 일시적인 유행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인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현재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그가 지속적으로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트로트의 본질을 지켜나가는 한편 음악적 혁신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십억 원 계약, 상업적 성공과 음악적 가치의 경계. 손태진이 체결한 삼십억 원 규모의 계약은 그가 트로트 음악에서 차지하는 상업적 가치를 상징하는 수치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계약을 손태진의 음악적 가치에 대한 평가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음악적 성과와 가치가 인정받은 인물로서 그 상징적인 의미가 큽니다. 하지만 이 계약이 단지 상업적 성공에 대한 평가로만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일부에서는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상업적 성공이 반드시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를 대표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마케팅 전략에 의존한 결과일 수 있다는 의구심이 존재합니다. 일부 비판자들은 손태진의 음악이 지나치게 상업적이고 트렌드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그가 지속 가능한 음악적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는 손태진이 지금의 인기를 장기적인 성공으로 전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태진의 삼십억 원 계약은 그가 트로트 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분명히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이 계약이 단순히 상업적인 요소에 불과하다면 장기적으로는 그의 음악적 가치가 퇴색할 수 있지만 만약 이 계약을 통해 손태진이 진정한 음악적 성과를 이루어낸다면 이는 트로트 음악계에 큰 전환점을 가져올 것입니다. 손태진이 이 계약을 통해 음악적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다면 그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전통과 현대의 균형을 찾는 손태진의 딜레마. 손태진이 직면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바로 전통과 현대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트로트는 그 자체로 전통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는 장르입니다. 손태진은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세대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든 팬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은 손태진의 스타일이 과연 진정한 트로트를 대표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젊은 세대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이 지나치게 전통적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접목시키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딜레마입니다. 손태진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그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결과적으로 모두 놓치는 실수를 범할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손태진은 전통과 현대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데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그가 전통적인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식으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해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그가 그 균형을 잘 맞춘다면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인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경쟁자들의 반응, 손태진의 성공이 트로트 산업에 미친 영향.
손태진의 성공은 그가 속한 트로트 산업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상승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도전을 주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활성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쟁자들은 손태진의 스타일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손태진은 트로트를 현대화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낸 인물로 다른 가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손태진의 성공이 단순히 상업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상업적 성공이 트로트 음악의 지나친 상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트로트 음악이 지나치게 상업적인 요소에 치중하게 된다면 음악의 본질이 퇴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자들은 손태진의 스타일을 모방하거나 차별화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태진이 성공한 방법이 다른 가수들에게도 효과적일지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입니다. 한국가수협회 회장의 찬사, 손태진의 음악적 가치에 대한 진정성. 한국가수협회 회장은 손태진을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로 평가하며 그를 트로트의 스티브 잡스라고 칭했습니다. 이 발언은 손태진의 음악적 가치와 트로트 음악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을 인정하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찬사가 과연 진정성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산업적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발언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이 협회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이 발언이 단순히 음악적 평가에 그친 것이 아니라 트로트 산업을 부흥시키기 위한 전략적 발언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